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깐다 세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그 주인공은 바로 누구냐? 자유한국당 대표 황교안입니다. 자, 이 황교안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보수 괴멸의 엑스맨이 확실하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을 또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측에서는 참으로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싶다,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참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뭐 야당 복이 많다, 또 사람이 뭐 착하니까 복이 굴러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있고요. 또 알아서 척척 도와주는 야당 정치인이 계속 지금 배출되고 있죠. 황교안, 안철수 등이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사랑스럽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자리를 지켜주세요. 절대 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엑스맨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길 바랍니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교안의 경력과 리더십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죠. 황교안의 주특기는요, 메인 커리어는 공안검사입니다. Prosecutor. 검사 중에서도 공안검사라는 게 뭔지 아시죠? 공안이라고 하는 것은요, 국가의 질서를 바로잡는다는 뜻이고요. 지배층의 그 지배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하여 반대파를 무조건 때려잡던, 말하자면 뭐 노동운동이나 학생운동이나 민주화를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이 국가 권력의 걸림돌이 되고 또 흔들림이 된다 하여 무조건 그 압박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첨병에 서 있었다 하는 것이죠. 즉 군사 정권 시절에 불의한 국가 권력의 첨병으로 국민을 압박하고 정권의 주구 개가 되어 반대파를 말살하려던 자, 이게 바로 공안검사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미래의 대통령을 꿈꾸고 있다. 그 뭔가 잘 안 맞죠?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미래 지도자가 되려고 한다? 뭐가 맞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지금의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일방통행, 그렇죠?
어떤 명령에 적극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고요. 상의 하달도 아닙니다. 쌍방향 교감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고리타분하죠. 구태의연 고리타분하게 뭐 자기가 선민인 것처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처럼 내가 말하면 수족처럼 움직여 주세요 국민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의전을 상당히 중시했다고 하죠. 박근혜 탄핵 이후 몇 개월 동안에 그 대통령 권한 대행을 했는데요. 상당히 권위주의적이고요. 뭐 이 시계도 만들어서 대통령 황교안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의전을 중시하여 내가 나타나면 잡것들 물러거라 한다든지, 뭐 아주 그 시대의 역행적인요. 아주 반동적인 그런 행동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자가 과연 우리 국민이라면 편안히 점심 한 끼 하고 싶겠어요? 편안히 뭐 차 한잔 마시면서 대화하고 싶겠습니까? 이 국민들을 어떻게 지배하고 통치한단 말입니까? 이제는 지배 통치가 아니라 리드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깔 부분은 황교활, 교활하기도 하지만 각종 의혹이 너무 많습니다. 젊은 시절에 담마진 뭐 간지럼병으로 병역을 면제했다든지, 그 다음에 4.19 의거 또는 혁명을 혼란스럽다. 이건 뭐야? 혼란스러워. 이렇게 이야기하고, 5.16 쿠데타, 역사적인 쿠데타죠. 왜? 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쿠데타입니다. 근데 이것을 혁명으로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건 뭐가 문제가 많고, 또 전관 예우를 통해서 엄청나게 벌어들였죠. 태평양 법무법인에서 월 평균 수임료 1억씩, 연봉이 아닙니다. 한 달에 1억씩 받았다고 하니 경천동지할 일이고 특권과 반칙이 너무나 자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보스 박근혜가 탄핵되고 또 대통령 권한 시절에, 권한 대행 시절에 과도한 의전을 요구했다. 자기 주군이 깜빵에 가 있는데, 아, 잘 됐구나. 이제 내가 지존이야. 내가 용상에 앉았구나. 아이고, 너무 좋아. 똑바로 나를 대접해줘. 이건 뭡니까? 이건 아니죠. 염치가 없고 양심이 없으면 의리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현직일 때 촛불 집회에 대하여 기무사 쿠데타 모의를 했다. 또 아들 KT 취직에 뭔가 힘을 쓰지 않았느냐. 삼성에서 떡값을 수수했는데 이 진위 논란이 일고 있고요. 국정원 댓글 수사에서 그냥 그만둬 하고 법무부 장관 시절에 그런 의혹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실과 떠나서 이러한 구설에 오른다 또는 의혹의 중심에 선다는 것 자체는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다. 이러한 자가 다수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지도자를 하겠다. 뭐가 맞지 않습니다. 앞뒤가 전혀 맞지 않아요. 자, 세 번째 까보겠습니다. 정치 초년생이라면 뭔가가 신선하고 뭔가 청년 기상이라든지 상큼하다든지 뭐 보고 싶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전혀 신선미 상큼미라고는 찾아봐도 없어요. 보기 싫다 이 말이에요. 에? 협상력이나 타협력도 정치적으로 별로 좋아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치가로서는 점수가 높지 못하다. 10점 만점에 한 뭐 4점 정도. 넉넉히 주면 한 5점 정도밖에 안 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정치 구단들이 활보하는 정치계에서 아마 뭐 일단 이 정도 가지고는 바둑 백전백패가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든지 전문가의 어떤 지혜, 이런 지식과 지혜를 겸비하지 않고 지도자로 행세하거나 나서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가볼까요? 기독교 개신교인데 아마 침례교회 전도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개신교가 작금에 대한민국에 끼치고 있는 악영향은 뭐 열 손가락으로도 부족할 정도입니다. 특히 반스 목사 전광훈 같은 이런 개독을 중용한다. 교류조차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마치 뭐 와, 애국자인 양 시위를 뭐 주도를 한다든지 뭐 대접을 한다든지 이런 것은 많은 비종교인, 특히 비기독교인들에게는 극도의 어떤 거부감, 증오심을 촉발시키게 되고 아주 뿌리 깊은 반감을 확대 재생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종교는 누구나 자유이지만 내가 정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전체의 지도자이므로 나의 분파적 출신, 즉 개신교다, 불교다, 천주교다, 무교다 하는 자체를 드러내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그런 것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이, 지지를 철회하는 사람이 나온다면 어떻게 내가 그 많은 부류의 사람들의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본을 지키지 못하고 있으므로 정말 답답하다. 불교 행사에 갔으면 불교식으로 합장을 한다든지 절을 한다든지 이게 맞죠? 뭐 이렇게 빨리 안 끝나냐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 탄력적이고 조금 세련되게 행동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조계종 선물 육포 배달, 정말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너무 이건 무성의한 것인지 아니면 의도가 있는 것인지 천인공노할 짓이 되겠습니다. 제발 그런 짓은 마치 우리 물처럼 한번 흩어지면 주워 담을 수 없는 치명적인 것이다. 아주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어떤 의식 상태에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도자로 나섰다면 철학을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이 가진 생각은 무엇이며 어떤 나라를 만들고 싶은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민부론 모두 잘 살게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광명이 비추어 날씨가 좋아지고 곡식이 물과 꿀이 흐르며 다 부자가 될 겁니다. 허경영하고 비슷하네요. 허경영 씨. 이것은 현대적 지도자로서는 꽝이다. 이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엄청난 이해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한 나라에서 어떤 그 제로섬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익을 두고 노조가 많이 가져가면 사주가 좀 적게 가져갈 수가 있고요. 사주가 왕창 가져가면 노조가 좀 적게 가져갈 수 있는 건데, 그렇다면 타이트한 고민과 타이트한 현실 타진, 또 그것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여러 가지를 전문가들끼리 탄탄하게 따져봐야 되는 것인데, 그냥 툭툭툭툭 던져가지고서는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기본 자질이 안 되는 것이죠.
자, 말의 성찬이라고 하는데요. 이 립 서비스로 이거 되지 않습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립 서비스. 그러나 현실과 접근력이 담보되지 않는다면 립 서비스는 공허한 메아리밖에 안 된다. 그런 것이죠. 그리고 특권과 반칙에 찌들은 사람이 어떻게 다수 서민의 애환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떻게 감정이입이 될 것이며 어떻게 같이 막걸리 한잔 하겠어요? 통치나 지배의 수단, 개 돼지들아 세금 내고 나에게 환호하고 기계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들로만 생각하지, 나의 친구이구나, 나의 동료이구나, 국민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꽝이다. 생각 자체가 정치 철학이 없다. 무엇을 할 것인지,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지 구체적 로드맵도 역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플랜 전혀 없어요. 얼마나 똑똑한 국민들입니까? 그런데 그냥 잘 살게 해주겠습니다. 누가 믿겠어요? 공허한 메아리입니다. 공허한 메아리. 그리고 사상 누각이고 모래성에 불과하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까겠습니다. 황교안은 인간미도 없지만 골수 지지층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보수층에서 황교안이 안 되겠다 꺼져 하면 끝. 아무도 안 따라가는 거예요. 안철수 중도 한 17%가 안철수 안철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철수보다 못합니다. 자신의 빠돌이가 있어야 돼요. 문빠 뭐 이런 빠가 있어야 됩니다. 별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묻지마 지지, 그냥 대놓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쨌든 그런 게 없다는 것은 불행한 것이고 지도자로서는 대단히 불행한 사태가 아닐 수 없다. 그러면 자신을 돌아봐야죠. 나에게 인간적 매력이 없다. 철저히 반성하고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계속 서성이고 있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그러면 맹목적 지지자가 없다. 상당히 정치인으로서는 힘든 여정이 되겠습니다. 이제 황교안은 오래, 오래 있을수록 야당, 특히 보수우파의 괴멸에 엑스맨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인데요. 빨리 자신의 진영, 자신의 정파를 살리고 싶다면 자신의 부족함을 깊이 깨닫고 즉시 물러나 여생을 편히 보내시기 바랍니다. 황교안 리더십으로 한국 보수가 살아나는 것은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을 기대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지금 당장 즉시 가능한 한 빨리 즉시 물러나기를 간청합니다. 안녕히 계세요.